국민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강으로 돌려드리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녹조가 창궐한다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뭐 별별 사람이 다 있겠지.
그 사실이 아닙니까?
공부를 많이 하고 오라고.
Microcystin이 만약에 코로 들어가면 바로 뇌로도 금방 갈 수가 있죠.
여기에 생산된 농산물 다 서울로 가요.
자연을 그렇게 마음대로 훼손할 수 있는 권한이 당신에게 주어지지 않았다.
4대강 사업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보수의 가치로 잘못 포장돼 있는 뭐 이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윤석열 정부가 4대강 망령을 다시 끄집어낸 것도 그런 맥락으로 좀 이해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런 맥락이죠. 결국은 이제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사람이 뭐 복잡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벼락 출세를 했는데 또 욕심은 많아가지고 이제 한번 대통령 한번 먹어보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자기가 정치에 기반이 전혀 없다 보니까 그래도 그 안에서 이제 제일 어떻게 보면 찾을 수 있었던 정치 세력이 이명박 세력이었던 것 같고, 이명박 세력으로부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박근혜보다는 그래도 이명박이 뭔가 좀 뭐 있어 보이는 그런 한 것 같거든. 네? 그때 뭐, 아니 뭐 경제도 성장 시킨 것 같은 착각을 하고 뭐 그 4대강도 뭔가 만들어 놓고 뭐 결과물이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또 이제 그 뭐 경상도에는 그 문재인 정부 때 이제 보를 뭐 개방하고 해체하고 하려고 했던 그 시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문재인 정부가 사실 설득을 제대로 못했어요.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예.
설득을 적극적으로 하고 사실을 알리고 여러 가지 이제 수단을 써가지고 이제 국민들을 설득을 했으면은 아마 훨씬 더 빠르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었을지 모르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조용히 그냥 하다 보니까 더 반발하고 어떻게 보면 자기네 논리가 마치 맞는 걸로 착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나타나니까 우리 보를 지켜다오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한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윤석열은 이제 뭐 상주나 뭐 공주나 이런 데 가가지고 이제 뭐 문재인 정부가 뭐 보를 없앨라 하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대통령이 된 거예요. 내용을 뭘 알겠어요, 그 사람이.
이재명 정부가 4대강 재자연화를 환경 제1공약으로 이제 내걸고 지금 당선이 돼서 집권을 시작했는데요. 초반기에 움직이는 거 보면은 좀 의지가 좀 읽히시나요? 좀 어떤가요?
그 이제 뭐 환경부 장관이나 뭐 국정기획위원장이나 이런 양반들이 이제 우리 그 와서 이제 영화도 보시고 했어요.
예, 예.
4대강 재자연화에 대한 이제 의지도 밝히고, 4대강 재자연화를 하겠다.
예, 예. 예,
이런 얘기도 하고 했습니다. 나름대로는 이제 그걸 중요한 정책으로 생각하고 좀 적극적으로 좀 해보려고 하는 의지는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그런데 이제 말하자면 이제 환경운동 쪽에서 생각하는 정도로 빠른 시간 내에 예를 들어서 보를 철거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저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그 철거라는 부분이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부분인 거죠.
음,
이재명 정부에게도. 제가 느낄 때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정치를 하는 정치 세력 그 입장에서 어느 정도 어려움을 느낀다는 거는 저는 뭐 이해는 해요. 그거를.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부처럼 적극적으로 이제 설득을 하지 않고,
예,
그냥 알아서 그냥 좀 찬성해 주기를 원하는 이런 스타일의 그런 그 정책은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예,
이재명 정부는 좀 명확한 원칙을 가지고 좀 이렇게 국민들을 좀 설득하고, 예를 들어서 낙동강에 계신 주민들이나 또 이 금강의 뭐 공주보라든지 뭐 이런 백제보라든지 이런 주민들이라거나 농민분들이라거나 그런 분들을 좀 그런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좀 다가가서 이 보가 사실은 별로 필요가 없다.
예, 예, 예. 농민들, 예, 예,
그리고 저기 수막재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해결해 준다 하는 그런 얘기를 적극적으로 하면서 좀 설득을 하면서 이 속도감을 좀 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 근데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정부 혼자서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저는. 안 하고 결국은 시민사회에서 이제 계속 좀 견제를 하고 비판을 하면서 시민사회도 결국은 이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을 좀 설득하는 역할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 영화를 사실은 만든 이유가 두 가지 목적이었는데, 하나는 새로 출범하는 이재명 정부가 신속하게 방향성을 좀 잡을 수 있게 어떤 면에서는 그 지금까지 17년 동안 벌어진 일을 좀 요약을 해가지고 그분들이 빨리 파악할 수 있고 또 분명한 방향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의미에서 그분들이 좀 많이 볼 수 있도록 이걸 만든 거고, 또 한편으로는 뭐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을 향해서 이게 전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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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이렇게 된 것이다 하는 정도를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만든 거거든요.
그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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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결국은 이제 보호를 개방하고 해체하는 그 과정으로 좀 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환경단체들 보철거 시민행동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김성환 장관 퇴진까지 이렇게 왜 이리 지지부진한 거냐 뭐 해서 이제 공론화 과정을 거친다는 게 뭔 의미냐 뭐 하면서 이제 퇴진까지 이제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 그런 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이제 환경단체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지금. 그러니까 좀 생각만큼 속도가 안 나가고 지금 왜냐하면 새 정부 있으면서 이제 1년 이상 농성을 했는데 아직 농성을 못 풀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환경부에서는 이제 보를 우리가 다시 새 정부를 닫지 않을 건데 왜 농성을 안 푸느냐, 농성을 푸는 게 어떠냐 이런 얘기고, 우리는 이제 또 환경단체에서는 우리는 못 믿겠다 뭐 이런 거인 것 같은데 아직은 정책이 마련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결국은 큰 틀의 이제 정책의 아웃라인을 만들 거고, 그게 이제 대통령한테 보고가 되고 대통령이 환경부에 어떤 그 아마 지시를 할 거고, 환경부에서도 자기네 나름의 어떤 그 방안으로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면서 어떤 거기서 어떤 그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국은 결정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출발선을 어디에 둘 것인지에 대한 이런 논점이 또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렇죠.
문재인 정부 때 결정했던 금강 영산강 보처리 방안, 거기부터 시작을 할 것인지 아니면 문재인 정부 초기에 그 소위 말해서 이제 그 공론화 과정들을 많이 거쳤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뭐 또 다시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뭐 이런 그 입장들도 좀 명쾌하게 정리가 돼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해요.
뭐 문재인 정부에서 결정해 놓은 것에서부터 출발을 해야겠죠, 당연히.
예, 예.
그 이전에 뭐 문재인 정부가 처음에 시작했던 그러한 그 과정을 또다시 발자하는 얘기는 금강 영산강의 경우에는 그건 통하지 않는 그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다 그걸 했는데 뭘 또 똑같이 민주당 정부가 그걸 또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다만 이제 낙동강이나 한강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과정도 없었기 때문에 좀 그런 과정을 좀 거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해할 수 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재명 대통령께 17년간 4대강 <laughs> 사업을 추적해온 영화 감독으로서 한마디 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 사안에 대해서 4대강 재자연화라는 사안에 대해서 중요하고 크게 생각을 하면 이재명 대통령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새롭게 우리나라의 어떤 환경에 대한 정책을 세팅하는 그런 훌륭한 대통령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다시 이제 강을 이제 흐르게 한다라는 기준을 잡고 우리가 이제 새로운 환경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 나가자라고 한다 그러면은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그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 영화 추적을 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